자, 하늘쌤한테 질문할 게 있는 친구들은 한번 얘기를 해보도록 할까? 아까 전에 있냐 물어봤을 때 몇 명은 있다 그랬잖아.
네.
얘기 도중에 다 해결됐어? 민서 아까 있다 그랬잖아. 얘기해봐.
그 영어 말고 국어 공부는 어떻게 하셨는지 궁금해요.
네. 아, 국어 같은 경우에는 일단 사실 중학생 때가 잘 기억이 안 나는데 중학생 때도 아마 일단 국어를 피면 막 시도 나오고 문학도 나오고 뭐 그렇게 나오겠죠. 하여간 저는 그때 그 개념을 좀 많이 외웠었습니다. 이제 뭐 264 시가 굉장히 많이 나왔는데 그때는 264 뭐 이렇게 한 줄 한 줄 다 해석을 하잖아요. 이 한 줄에는 무슨 뜻이 있고 이 단어는 어떤 것 때문에 사용이 되었고 그런 것들을 조금 외웠습니다. 아까 말씀드렸던 백지를 이용해서 그렇게 외우고 나서요. 그걸 확인하는 과정이 필요했습니다. 그래서 일단 뭐 필기가 되어 있는 그건 뭐 교과서에 되어 있겠죠. 그래서 저는 이제 시만 적혀 있는 종이를 뽑거나 아니면 휴대폰으로 그 시만 봤습니다. 그리고 그 시를 보면서 옆에다가 아, 이 단어는 무슨 뜻이었고, 그리고 이건 어떻게 해석이 되고, 이런 식으로 또 적어봤습니다. 그러다 보면은 이 시에 대해서 완벽하게 외울 수가 있을 거예요. 그리고 나서 한 가지 더 해야 할 건 그와 관련된 문제를 꼭 풀어보셔야 된다는 건데요. 일단 우리 지금 시중에 교과서와 관련된 그 문제집이 굉장히 많아요. 이제 그런 걸 풀고 나면 사실 이제 한 교과서마다 하나의 책 문제집만 있기 때문에 다 풀고 나면 이제 문제가 없거든요. 그럼 저는 이제 네이버 카페에 기출 문제 그만 이렇게 모아놓은 카페가 있어요. 이제 학원 선생님들도 이용하시는 이제 그걸 가입을 하면 물론 좀 정회원이 되어야만 볼 수 있는 자료도 있지만 그냥 약간 등업하려고 올려놓은 자료들이 굉장히 많아요. 그 국어도 그렇고. 그래서 그걸 다 찾습니다. 이제 264와 관련된 시를 치면 이렇게 나와요. 문제들이. 변형 문제들이 막 나오는데 그걸 다운을 받아서 풀어보면서 이제 이해를 했던 거죠. 그리고 그걸 풀다가 이제 좀 이해가 안 되는 부분이 있거든요. 왜 이렇게 문제 답이 이렇게 되는지 모를 때가 있는데 그거는 그냥 선생님께 찾아가서 물어봤습니다. 제가 이렇게 찾아서 풀어봤는데 제가 알기로는 이 부분에 대해서 이렇게 해석이 되는데 문제의 답은 이거더라. 이렇게 말씀을 드리면서 이야기를 해서 네, 뭐 알아가는 시기였는데 일단 뭐 고등학생 때는 당연히 중학생 때도 그렇겠지만 선생님 말씀이 가장 중요했습니다. 그래서 일단 그렇게 공부를 했었고 수업 시간에는 선생님이 말씀하시는 거 하나라도 놓치지 않고 열심히 들으려고 했었고요. 그리고 진짜 중요하다, 이건 잊어버리면 안 되겠다 싶은 건 진짜 그냥 갈겼습니다. 말 그대로. 진짜 글씨체가 어떻게 되든 상관 안 하고 연필로 교과서 한 통 모서리에 이렇게 계속 다 적어놨었고요. 그리고 이제 수업이 끝나고 나서 뭐 쉬는 시간이라든지 뭐 하기 싫을 때는 학교 마치고 독서실에 가서 공부할 때 그 모서리에 적어놓은 것들을 보면서 아, 이렇게 해석이 되더라. 그리고 이 부분이 중요하더라. 라고 했던 것들을 다시 예쁘게 정리하면서 그렇게 공부를 했었습니다. 뭐, 됐을까요? <laughs> 다른 질문 있을까요?
그리고 아까 그 윤채가 지금 한 질문에다가 선생님이 하나만 더 덧붙이자면은 지금 하늘쌤이 얘기했던 거는 이제 문학 관련해 갖고 그다음에 이제 시험 관련해 갖고 공부법으로 지금 하나의 파트가 있으면 이제 그 부분에 대해서 집중적으로 공부를 했다라는 얘기인 것 같은데, 예를 들어 너희들이 이제 올라가면은 비문학 파트도 이제 또 시험이 나오는데 그 비문학 파트에 대한 공부는 아까 전에 하늘쌤이 이미 답을 다 줬던 게 독서를 많이 하라 그랬잖아. 그 독서량을 늘림으로써 갖고 비문학에 대한 대비가 충분히 이루어질 수 있어. 그러니까 내년 3월 2일 개학하기 전까지 어느 정도 한 달에 일정량의 독서량을 정해놓고 비문학 파트에 대한 그 독해가 상당히 중요하거든. 그런 이해력 같은 거를 늘려보는 것도 선생님 보기에는 좋은 공부법이 될 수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드네. 그 다음에 또 혹시
그 밤에 공부할 때 안 졸고 하는 법이랑 집중해서 하는 법.
아, 네. 그럼 일단, 집중을 할 때는, 일단 뭐, 잠 올 때부터 <laughs> 말씀을 드리자면요. 일단 저는 이제 학원에서 막 11시부터 1시까지 공부할 때는 그렇게 안 졸렸어요. 왜 안 졸렸는지 모르겠지만 일단 안 졸렸고, 독서실에서 공부할 때 굉장히 졸렸는데, 그때는 어떻게 했었냐면, 저는 진짜 너무 졸려서 집중력이 흐려질 때가 있어요. 막 눈앞이 흐려지고 잘 안 보이고 이럴 때가 있는데, 그때는 그냥 10분 잤습니다. 그냥 10분 자고 일어나면 어느 정도 해결이 될 때가 많아요. 근데 그래도 해결이 안 될 때가 있거든요. 그러면 그때는 독서실에서 앉아 있다가 의자를 박차고 일어나서 화장실에 가서 세수를 했습니다. 그때는 화장을 안 하고 다녔었거든요. 그래서 세수를 하고 나서 돌아오면 또 안 졸려요. 근데 또 유독 졸린 날이 있거든요. 세수를 해도 소용이 없고, 혹은 세수를 하러 갈 만큼 여유로운 상황이 아니다 싶으면 저는 <laughs> 분무기에 물을 담아놓고 뿌렸습니다, 얼굴에. 한 3번 정도 뿌리면 기분이 나빠서 잠이 깨거든요. 그리고 이 축축한 상태로 책상에 엎드릴 수 없기 때문에 분무기를 계속 뿌리면서 잠을 깼었습니다. 네, 그렇게 <laughs> 했었고, 예전에는 그 야돔인가? 그런 약간 눈 밑인가 어디 바르면 시원해서 잠이 깨지는 그런 게 있다고 했었어요. 그래서 그걸 한번 사용해 볼까 했었는데 입시가 끝나면서 공부를 할 일이 없어져가지고 아직 안 해봤고 그것도 굉장히 좋은 방법이라 하더라고요. 그래서 하여간 저는 이제 자거나 물을 뿌려가면서 공부를 했다라는 거고 집중이 진짜 안 될 때는 집중이 <laughs> 진짜 안 될 때는 사실 이제 시험 기간일 때는 제가 항상 강박이 있어가지고 아, 내가 좋은 성적을 받아야겠다. 내가 좋은 대학을 가야겠다라는 생각 때문에 솔직히 말해서 시험 기간에는 집중이 안 됐던 적은 없어요. 근데 방학이나 이제 제가 좀 좋아하는 걸 마주치면 좀 집중을 못 해요. 예를 들어서 제가 이제 휴대폰을 바꿨는데 아, 휴대폰이 너무 마음에 드는 거예요. 그래서 아, 휴대폰이 <laughs> 너무 마음에 드니까 공부가 안 되겠는 거예요, 방학에. 그래서 아, 일단 그 좀 떼놓으려고 이제 독서실 여기 서랍장이 있는데 그걸 열어서 휴대폰을 두고 닫고 공부를 하려고 했는데 자꾸 이제 시선이 위로 꽂히는 거예요. 그래서 그냥 깔끔하게 한 10분만 내가 하고 싶은 대로 하자라고 생각을 하고 그렇게 네, 하고 다시 넣었습니다. 그리고 나서 <laughs> 공부를 했었는데 약간 그러고 나서도 안 될 때가 있었어요. 그럴 때는 저는 스톱워치를 썼었거든요. 그 스톱워치를 켜고 공부 시간을 재요. 근데 이제 그거 있어요. 약간 집중이 안 돼서 아, 저 휴대폰 진짜 빨리 보고 싶다라고 생각이 들면서 공부가 안 되는데 시간은 막 30분, 40분씩 지났을 때가 있어요. 저는 그러면 그 시간을 보면서 좀 현타를 느끼면서 아, 이러면 안 되겠다 이러고 이제 좀 정신을 차리고 공부를 했었고 이제 뭐 아니면 스스로에게 뭐라 했죠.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대학을 어떻게 가겠느냐 이러면서 좀 스스로 다그치면서 네, 집중력을 키우려고 그렇게 노력했던 것 같습니다.
거기에서 이어지는 질문일 것 같아고 하나만 선생님도 질문을 하면은 공부하다가 힘들 때 있잖아.
네.
그럴 때 스트레스를 어떤 식으로 풀었는지에 대해서 궁금해하는 친구들도 많이 있더라고요. 그래갖고 스트레스 그 해소법에 대해서 혹시 조언을 해준다면.
아, 저는 솔직히 스트레스를 솔직히 관리를 제대로 못했었어요, 저는. 근데 너무 힘들 때는 어떻게 했었냐면, 일단 저는 노래 듣는 것도 좋아했기 때문에 이제 학원, 뭐 학교 끝나고 독서실로 이동할 때라든지, 독서실에서 학원으로 이동할 때라든지, 이제 내가 듣고 싶은 가수의 노래를 들으면서 조금 이제 해결을 하려고 했었고, 그래도 정말 힘든 날이 있어요. 내가 이렇게까지 해서 얻어야 될 게 뭔가 하면서 이제 현타가 올 때가 있거든요. 그래서 그때는 솔직히 이제 이건 좋은 방법이라고는 생각을 안 하는데 그냥 한 곳에서 <laughs> 울었습니다. 그냥 혼자 울면서 내가 왜 이렇게 하고 있는지에 대해서 스스로 이제 생각해보는 시간을 좀 가졌고 저한테 그냥 좀 질문을 던졌어요. 울면서. 약간 그러면서 혼자 이렇게 혼잣말을 <laughs> 하면서 조금 스트레스를 해소했던 것 같고 고등학교 1학년 때는 그때 제가 전학을 오고 나서 굉장히 힘들었을 시기여가지고 그때 진짜 다 포기하고 싶었거든요. 그래서 그때는 그냥 쉬었습니다. 쉬는 것도 진짜 하나의 방안이 될 수 있다고 느꼈어요, 그때. 그래서 조금 재수 없는 말이지만 제 최고의 일탈은 독서실 일주일 안 가기거든요. 그래서 이제 그렇게 좀 일주일 정도 쉬면서 내 마음의 여유를 가지게 되었던 것 같고, 네, 그렇습니다. <laughs>
혹시 또 질문 있으신 분? 그럼 선생님이 또 질문해도 되나? 이것도 선생님을 통해 갖고 다른 분이 질문을 한 건데 두 가지만 질문해 볼게요. 일단 처음부터 서울대학교가 목표였는지, 지금 다니는 학교가 처음부터 목표였는지, 그리고 어떤 계기를 통해 갖고 공부해서 서울대를 가게 되었는지, 그리고 또 어떤 식으로 공부했는지, 어떻게 보면 어떤 식으로 공부했는지 같은 경우는 아까 전에 이야기가 된 것 같으니까 어떤 계기로 공부를 하고 서울대까지 가게 됐는지 그 과정에 대해서 한번 얘기해 주세요.
일단 전 처음부터 서울대가 목표는 아니었고요. 일단 뭐 어쨌든 좋은 대학을 가고 싶은 마음은 있었습니다. 근데 이제 제가 좀 촌에서 전학을 왔는데 이제 촌에서 <laughs> 학교를 다닐 때는 이제 아무리 잘해도 서울에 있는 학교는 못 갈 거라고 생각을 했어서 목표가 좀 많이 낮았었어요. 근데 이제 공부를 하다가 그냥 막연히 그런 생각이 있었죠. 아, 난 좋은 성적을 받아야겠고, 나는 내가 제일 좋은 대학을 가야겠고, 이런 생각이 들다 보니까 한 고등학교 2학년 후반부터 자연스럽게 그래도 내가 좀 좋은 데를 가야 되지 않겠냐라는 생각이 들어서 아마 그때부터 좀 서울대를 목표로 했던 게 아닐까 싶긴 합니다. 그리고 이제 사실 어떤 계기로 공부를 하게 된 거냐면 이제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저는 제가 중학교 2학년 때 시작을 했다고 했잖아요. 그때 내가 하고 싶은 일이 생겼을 때 발목 잡히지 않았으면 좋겠다가 첫 번째 이유였고, 두 번째는 조금 멍청하게 보일 수도 있지만 제가 자존심이 굉장히 센 편입니다. 그래서 이제 이거는 뭐 저만의 계기니까요. 여러분들은 좋은 계기를 찾으셨으면 좋겠고요. 어쨌든 전 자존심이 굉장히 세다 보니까 남한테 지는 걸 굉장히 싫어해요. 이제 솔직히 체육도 그렇고 좀 약간 승부욕도 좀 있고 그러다 보니까 그래서 저는 중학교 <laughs> 2학년 때 발목 잡히기 싫어서 공부를 시작을 했더라면 그게 쭉 이어질 수 있었던 이유 중 하나는 내가 쟤는 이긴다라는 생각이었습니다. 제가 이제 좀 신경 쓰이기 시작했던 여자애가 있었는데 그 여자애가 공부를 잘하는 편이었거든요, 중학교 때. 그래서 이제 쟤는 이겨야겠다는 생각을 가지니까 성적이 진짜 잘 오르긴 했지만 진짜 힘들었어요. 저는 진짜 중학교 때 너무 힘들었거든요. 그런 생각을 가지니까. 그런 생각으로 솔직히 공부를 많이 했던 것도 있는데 그게 계속 이어지니까 고등학교 가서도 내가 쟤는 이겨야겠다는 생각에 쟤가 생기는 겁니다. 이제 다른 애들이. 반이 바뀌고 바뀔 때마다 항상 매년 생겨요, 걔네가. 그래서 원동력이 됐을지 몰라도 정말 힘들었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보면 고맙다고 인사를 해야 될 친구들일 수도 있겠고 그런 식으로 발목 잡히기 싫어서 시작을 했고 걔네 덕분에 <laughs> 공부를 계속해서 서울대를 목표로 자연스럽게 잡을 수 있지 않았나 그런 생각을 하고요. 여러분들은 건강한 목표를 세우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그거를 건전한 승부욕? 건전한 경쟁심이라고 봐도 될까요?
이게 적절했다면 조금 그랬을지 모르는데 저는 그것 때문에 조금 많이 울었어가지고 약간 건전하다고는 말 못할 것 같아요.
건전함 빼고 그러면 승부욕.
<laughs>
<laughs> 그런 식으로 승부를 통해서 내 스스로를 다그치고 올라가는 그런 모습. 그러면서 이제 점점 서울대가 나의 목표권으로 들어가고, 처음에는 이제 서울대 하면은 멀게만 느껴졌었는데 이제 점점 내 가시권으로 들어오는 게 보였다는 거죠. 오케이. 자, 우리 친구들 시간이 이제 많지 않아. 이제 하늘쌤도 가셔야 될 시간이니까. 아까 전에 분명히 몇 명 손을 들었던 친구들이 있었는데 뭐 선생님이 질문을 강요할 거리는 아니니까 마지막으로 정말 아무도 없어? 이거는 선생님이 마지막으로 하면 하늘쌤한테, 이 친구들한테, 하늘쌤한테는 이제 과거고 이제 돌아올 수 없는 시간이지만 이 친구들한테는 내년부터 시작되는 미래고 현실이 되는 시간이거든. 고등학교라는 시간이. 정말 딱 한 가지만 고등학교 시절 이것만은 해라 와 반대로 이것만은 하지 마라 하는 게 있다라면, 그런 조언을 선배 입장에서 해줄 게 있다라면 뭐는 해라 또는 뭐는 하지 마라, 지금 이렇게 바로 딱 떠오르는 게 있을까?
일단, <laughs>
너무 기습적이었나?
일단 하지 말라 이거는 좀 이게 우리가 솔직히 좀 공부를 하는 이유도 나중에 내가 행복하자고 하는 건데 스트레스를 받으면 안 되잖아요. 그래서 하지 말라라고 <laughs> 하고 싶은 건 내가 쟤는 이겨야겠다는 생각은 진짜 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게 단시간에 보면 진짜 성적 올리기 좋거든요. 내가 진짜 쟤는 이겨야겠으니까 정말 열심히 하거든요. 근데 그게 계속되면 그게 정말 사람을 잡아먹습니다. 저는 그것 때문에 너무 힘들어서 정말 울었던 이유가 그것 때문에 한 8할이고요. 그래서 그게 나 지금 돌이켜보면 제가 그때 조금 항상 부정적인 생각을 가지고 친구들에게 좀 예민하게 굴었던 이유가 항상 그 생각 때문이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그게 굉장히 많이 후회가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공부를 하게 되는 원동력이 어떤 게 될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내가 쟤는 이긴다는 그런 원동력이 되지 않은 그런 생각이 원동력이 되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그게 진짜 고등학교 3년을 힘들게 할 수도 있으니까요. 그리고 꼭 하라고 말씀드리고 싶은 건, 뭐 솔직히 공부는 진짜 당연히 해야 되는 거니까 좀 제껴놓고 이야기를 하자면, 조금 자기 자신을 많이 돌보았으면 좋겠어요. 이제 저는 좀 저를 다그치고 무시받기 싫고 이러니까 저에게 그렇게 좋지 않은 말을 많이 했었어요. 진짜 욕도 많이 했고 저 스스로에게 이것도 못하냐면서 많이 비하도 했었고 저 스스로를 무시했으니까 사실 진로도 바뀐 거라고 생각을 해요, 저는. 그래서 여러분들은 좀 자기 자신의 이야기를 많이 들어줬으면 좋겠고 스스로. 그리고 내가 어떤 걸 좋아하는지에 대해서도 좀 많이 알아가고 그리고 자기에게 좋은 말도 많이 하면서 그렇게 자신을 잘 다독이고 돌봐주면서 공부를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우리 오늘 좋은 말씀 해주신 하늘쌤에게 마지막으로 박수 한번 다시 한번 드려볼까요? 고맙네. 친구들도 들으면서 많이 도움이 됐을 거야. 윤채도 먼저 가방 싸고 가도 좋고. 하늘쌤 아까 전에 그 있었던 그곳 있지?
있었던 그걸.
우리 아까 상담실 기다렸던 곳 있잖아.
아, 네네네.
거기서 잠깐만 기다렸어.
네.
나도 마무리하고 갈게.
네.
조심해서 가고. 지금 보니까 다들 표정이 많이 피곤해 보이는구나. 어떻게 괜찮았니 얘들아? 제가 선생님이 나는 이게 적으면서 들었거든. 하늘쌤이 보니까 너희들한테 꼭 이거는 했으면 하고서 강조하는 부분이 있어서 내가 그 부분을 별표를 쳐봤는데 너희들도 한번 마음속으로 요것만이라도 한번 머릿속에다 담아서 가볼래? 갈 때? 일단 처음에 얘기했었다는 거는 자신의 공부 시간을 확인해 보라는 거였어. 30분에서부터 시작해갖고 1시간, 2시간, 3시간 그렇게 늘려가는데 이걸 뭐라고 표현했었냐면은 고등학교 생활에 대한 연습이라 그랬어. 그러니까 그 연습은 지금이 돼야겠지. 중학교 3학년. 왜냐면 고등학교 1학년 올라왔고 이런 일을 하면은 그거는 연습이 아니라 실전이 되니까.
그러니까 지금 3월달 너희들이 이제 앞으로 꽤 많은 시간이 이제 고등학생 올라갈 때까지 시간적인 여유가 생기는데 그 시간을 통해 갖고 정말 난 1시간부터 시작해갖고 2시간, 3시간 자기에게 맞는 시간을 찾아보는 시간 갖는 거 중요할 것 같고, 하늘쌤이 얘기했던 것 중에서 전적으로 동감하는 부분이 정말 가장 많이 와닿던 부분이 독서를 강조했던 건데, 선생님이 정말 독서에 대한 거 정말 뼈저리게 느끼거든. 영어를 가리키다 보면은 이 아이들한테 이 영어 내용, 단어를 암기시키는 건 어렵지 않아. 얘네들은 어쨌든 단어를 암기해. 그럼 뭐가 가장 어렵냐? 이 내용을 이해를 못하는 거. 그거를 풀어서 설명해주고 예를 들어서 설명해주는 게 가장 어려워. 왜냐면 사고력이 많이 발달을 하지 못했기 때문에. 내가 그거에 대한 원인으로 너희들한테 늘 얘기했었지. 스마트폰이라고. 우리가 생각할 걸 스마트폰이 대신해주다 보니까 너희들의 사고력이 생각보다 많이 다운되어 있는데 그것 때문에 고등학교 올라와갖고 정말로 많이 힘들어하는 친구들 많이 봤거든. 아까 전에 은채가 물어봤던 것 중에서 하나의 대표적인 답으로 비문학에 대한 공부를 선생님이 아까 독서를 통해서 한번 해봐라 라고 얘기했는데 그 독서할 수 있는 시간이 고등학교 올라가면 생각보다 많지가 않아. 정말. 아까 6시간 뭐 공부했다는데 6시간 중에서 독서한 시간은 아마 없었을 거야. 왜냐면 그만큼 너희들 공부해야 될 게 많거든. 역시나 그거에 대한 연습을 할 수 있는 시간도 중3이기 때문에 지금 독서에 대해서 꼭 강조하고 싶고, 그 다음에 단기 기억과 장기 기억이라고 표현을 했었는데 니네들이 오늘 만약에 예를 들어서 오늘 단어를 외우면 그건 단기 기억, 내일 내일 모레까지도 계속해서 그 단어가 기억이 나면 그건 장기 기억. 그럼 단기 기억에서 장기 기억으로 넘어가는 방법은 뭐가 되겠어? 반복이고 상기시키는 과정이야. 그래서 우리도 지금 막 1회독, 2회독, 3회독 하는 게 그런 이유 때문이지. 그리고 그 장기 기억으로 넘기는 거 매우 중요하다고 얘기했었고, 그 다음에 단어에 대해서도 중요하다고 얘기했는데 그거는 뭐 우리가 동감하는 부분이고, 그 다음에 너희들이 하기 힘들어하는 것 중에서 선생님과의 커뮤니케이션이라고 표현을 했던데 그 선생님과의 커뮤니케이션, 너희들이 모르는 게 있으면 질문하라고 막 얘기했었던 거 기억나지? 그러니까 창영이한테 질문하라는 얘기뿐만 아니라 학교, 학원 모든 선생님들한테 질문하고 이야기 나누는 거 어려워하지 말고, 이것도 역시나 동감이 가는 부분인데 그날 배운 내용은 그날 복습한다. 기억나지? 학교 5시 반에 끝나면 독서실로 가고 9시까지 그날 배웠던 걸 공부한다 그랬어. 그때 표현이 영어는 아니라 그랬어. 왜? 뒤에 나왔었는데 영어는 매일매일 꾸준히 해야 되기 때문이라 그랬었고, 그날 배운 내용 그날 바로 복습하는 거, 이거를 루틴이라고 표현을 하던데 이 루틴을 확립시켜야 된다 그랬고, 그리고 마지막에 이제 했던 얘기가 <clears throat> 자기가 왜 공부를 했다 그랬는지 기억나니? 왜?
발목 잡히죠.
나중, 그렇지. 나중에 자기가 정말로 하고 싶은 일이 생겼을 때 발목 잡히는 게 싫어갖고. 왜냐면은 너희들이 뭘 결정하든 일정 나이가 될 때까지는 그게 성적에 의해서 판단이 되거든. 너희들이 아무리 착하고 열심히 살고 예쁘고 뭐 건강하고 그 무엇보다도 성적으로 판단되는 나이가 있어. 지금이 그런 때지. 그렇기 때문에 너희들이 성적으로 판단이 됐을 때 원하는 것을 최대한 얻을 수 있기 위해서는 지금 최대한 성적을 만들어놔야 되는데 그 의미로 얘기를 했던 것 같아. 그래갖고 그런 내용들이 있었다는 거 다시 한번 머릿속에 꼭 기억해 보도록 하고. 자, 그러면은 시간이 많지 않은데 그 숙제는 해야 하니? 그거 내가 답지 보내줄 테니까 답지 갖고 한번 채점해 볼까? 오케이, 답지 보냈어. 그러면은.